식이습관은 체중 조절과 많은 관련이 있지만 체중 증가 또는 감소와 관련한 유일한 요인은 아니다. 사실 호르몬은 체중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신진대사, 식욕 조절, 소화 및 체중과 관련한 주요 신체 기능을 담당하는 몇 가지 호르몬이 있다. 따라서 이러한 호르몬의 불균형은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반대로 과체중에 의해 호르몬 불균형이 생길 수 있다는 점도 숙지해야 한다. 이 글에서는 건강은 물론 체중 조절에 큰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에 관해 설명한다. 체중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호르몬 렙틴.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지방세포에 의해 분비되며 몸에 충분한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으니 더 많은 열량을 섭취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두뇌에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체내 식욕 억제제로도 알려진 렙틴 호르몬의 균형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과도한 체내 지방은 렙틴 수치를 높여서 두뇌의 열량 섭취를 자제하라는 신호를 보내지 못하게 한다. 이러한 사태가 발생하지 않으려면 과일, 채소 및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품을 많이 섭취해야 한다. 인슐린. 인슐린은 가장 잘 알려진 호르몬이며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이처럼 중요한 기능 외에도 인슐린은 영양분의 대사작용을 조절한다. 체내의 변화나 불균형이 발생하면 인슐린은 설탕을 지방으로 저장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이 어렵다. 코르티솔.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유명하지만 복부지방의 저장과도 관련이 있다. 코르티솔은 지방, 단백질 및 당분 대사작용을 조절하며 혈압에도 영향을 미친다. 코르티솔이 스트레스나 기타 이유로 다량 분비되면 제대로 기능할 수가 없다. 에스트로겐과 안드로겐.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 모두 지방 분포와 관련이 있다. 또한 나이와 활동량에 따라 근육량이 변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예를 들어 가임기 여성은 하반신에 지방을 저장하는 성향이 있지만 폐경기가 온 여성은 주로 복부에 지방을 저장한다. 성장 호르몬. 체중을 더 쉽게 감량하려면 성장 호르몬 수치를 높여야 한다. 성장 호르몬은 지방세포와 함께 기능하며 지방세포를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준다. 성장 호르몬을 자극하려면 격렬한 신체 활동이 필요하며 여덟 시간 이상 잠을 자야 한다. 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은 아드레날린으로 더 잘 알려져 있으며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 에피네프린은 식욕을 억제하고 복부지방의 축적과 비만을 예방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이다. 매일 운동하면 이 호르몬을 자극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 아디포넥틴. 아디포넥틴은 지방 조직에 의해 만들어지는 호르몬으로 포도당과 지방산을 연소하는 기능이 있다. 탄수화물에서 에너지를 얻기 위해 근력을 증진하며 체내 지방분해 속도를 높이고 식욕을 조절한다.
신체 활동 및 불포화 지방 섭취는 균형 있는 호르몬 수치를 유지하는 방편이다. 아이리신 아이리신은 신체 활동을 하며 생성되는 호르몬으로 효율적인 열량 소비를 도우며 운동이 끝난 후에도 지속해서 열량을 연소한다. 아이리신은 혈액을 통해 백색 지방, 즉 나쁜 지방에 침투해서 몸에 유익한 갈색 지방으로 바꾸는 역할도 한다. 콜레키스토키닌 콜레키스토키닌은 열량 섭취 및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이다. 콜레키스토키닌이 생성되면 식사량이 줄고 식사 후 느껴지는 포만감이 더 오래간다. 운동과 호르몬 균형은 체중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호르몬 불균형 예방에 핵심적인 정기 검진을 받고 항상 좋은 습관을 실천하자.